여러분, 저 짐이 무슨 검사해야 된다고 나오라 그래가지고 다시 나가고 있어요. 무슨 일이야? 출발하기 전에 오디션이 하나가 있어서 짐을 먼저 맡기고 그 다음에 오디션 보고 다시 와서 짐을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김포공항 롯데몰에서 무료로 짐을 맡겨주는 데가 있대요. 그래서 거기다가 맡기고 오디션 보고 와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짐 진짜 너무 많네. 아, 손이 가벼워졌어. 이거 이렇게 줘요. 이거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요. 이제 오디션을 보러 갈 겁니다. 너무 좋은 게 준비해오라는 게 있으면 부담되는데요. 가서 당일 대사를 주신대요. 그러면 저는 준비할 게 없잖아요. 그게 너무 좋네요. 마음이 편해요. 오디션이 끝났습니다. 역시 지정대본 오디션은 항상 재밌는 것 같아요. 이제 공항까지 가서 다시 좀 편집 좀 하다가 비행기 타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수화물 붙였는데 오늘 예약률이 많아서 비상구 좌석을 그냥 무상으로 바꿔주셔가지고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먹지? 이제 뭐 먹지? 여러분, 저 짐이 무슨 검사해야 된다고 나오라 그래가지고 다시 나가고 있어요. 무슨 일이야? 이유를 알았어요. 바로 필름 카메라 건전지를 제가 캐리어 안에다 넣은 거예요. 옷도 완전 껴입고 있어가지고 다 벗고 안에 아이패드 노트북 다 꺼내고 완전 힘들게 검사했는데 이거 하고 다시 그렇게 또 들어가야 된대요. 부들부들. 그래서 그거 하나 조그만한 거 빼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언제 또 다시 옷을 벗어가지고 다시 카메라 빼고 아이패드 빼고 노트북 빼고 귀찮다. 진짜 일찍 와서 다행이에요. 진짜 지쳐. 조금만 내가 전화를 빨리 받았어도 이렇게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하진 않았을 텐데. 그래도 이렇게 우당탕탕 안 되면 여행이 아니죠. 진짜 웃기다. 아니, 주섬주섬 벗고 익숙해져가지고 빨라진 게 너무 웃겨요. 클래식 미니본을 샀어요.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왜 달달한 거는 다 맛있고 살이 찌는 건지 참. 알룰로스와 스테비아를 활용한 미니본 같은 거는 없겠죠? 내가 만들고 싶다. 먹어볼게요. 너무 행복해. 지금 이거 찍으면서 먹으면은 집중이 안 되니까 먹는 거에 집중하고 싶어요. 좀 끌게요.
잠시 후 3번 벨트 802 김포공항으로 갑니다.
혼자 줄 서고 있습니다.
비누를 먼저 집어서 들어주시고요.
너무 고민되신가 봐요.
네. 노란색은 이제 귤피 들어간 비누라 들어간 성분에 따라 효과가 달라요.
커스터드 맛으로 하나 샀어요. 기다리는 동안 먹으려고.